복면가왕 2024년 마지막 회에서 박지현이 올해의 황금 가면을 받았습니다. 또한 김구라는 박지현에게 직접 단일씨와 내겐 박지현이 왕이라며 감동적인 한마디를 남겼고, 박지현은 처음으로 자작한 크리스마스 송을 선보여 스튜디오를 뜨거운 감동으로 몰아넣었습니다. 오늘은 2024년 복면가왕의 마지막 회입니다. 방송 7년 동안 복면가왕은 시청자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을 받아왔으며 매주 다양한 장르의 가수들이 정체를 숨긴 채 무대를 펼치는 독특한 포맷을 통해 한국 예능계의 새로운 흐름을 만들었습니다. 이번 마지막 회에는 특별한 시상식이 준비되었으며 지난 1년 동안의 프로그램 성과를 정리하고 그중 가장 인상적인 활약을 펼친 참가자들에게 상을 수여하는 시간이 마련되었습니다. 복면가왕은 2015년 첫 방송을 시작으로 한 해도 빠짐없이 꾸준히 방영되며 국민적 예능으로 자리 잡은 프로그램입니다. 익명으로 무대에 오르는 가수들의 목소리와 가창력만으로 승부하는 이 프로그램은 노래 실력과 무대 매너에 집중하게 함으로써 외모나 유명세가 아닌 음악적 재능으로 평가받도록 했습니다. 따라서 출연하는 아티스트들은 자신의 정체를 철저히 숨기기 위해 온갖 전략을 동원하고 청중과 패널 판정단은 목소리, 창법, 발음, 장르적인 특징을 바탕으로 가수의 정체를 추리하는 즐거움을 맛보았습니다. 올해 마지막 회에서 눈길을 끄는 점은 프로그램의 전통적인 상 외에도 황금 가면상이라는 아주 특별한 상이 신설되었다는 것입니다. 황금 가면상은 복면가왕에서 자신의 정체를 가장 잘 숨긴 사람에게 주어지는 상으로 알려졌습니다. 즉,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존재를 철저히 감추고 판정단과 시청자들을 완벽히 속여온 참가자에게 수여되는 일종의 연기력과 전략을 평가하는 상입니다. 한 관계자는 박지현이 이 상을 수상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많은 팬들은 의아해했습니다. 박지현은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으로 스타덤에 오른 뒤 이미 대중에게 너무나 친숙한 목소리와 이미지로 알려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박지현이 자신의 정체를 그렇게나 완벽히 숨기고 관객과 판정단을 혼란에 빠뜨릴 수 있었을까요? 박지현은 비록 최종 우승을 차지하지는 못했지만 인상적인 무대로 모두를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그의 무대는 관객과 판정단을 극도로 혼란스럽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누구도 박지현의 정체를 짐작할 수 없었을 정도로 그는 평소의 창법, 목소리 톤, 장르 선택 등을 완전히 바꾸며 철저히 다른 사람인 척 연기했습니다. 박지현과 친하게 지내는 MC 김성주마저 속았다고 하니 그의 연기력과 위장 능력이 대단했던 것입니다.
박지현은 평소 밝은 성격과 특유의 음색으로 사람들을 금방 알아차리게 할 것 같았지만 복면을 쓴 순간 완전히 다른 인물로 변신해버린 셈입니다. 비록 박지현이 최우수상을 받지는 못했지만 관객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참가자임은 분명해 보입니다. 그는 수상 후 관객들을 위한 무대를 선보였는데 놀랍게도 박지현이 직접 작곡한 크리스마스 송이라는 정보가 전해졌습니다. 트로트 가수로 사랑받는 박지현이 자작곡을 선보인다는 것은 그의 음악적 스펙트럼이 단순히 한 장르에 국한되지 않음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성탄절 분위기를 가득 담은 이 노래는 스튜디오에 있던 모든 관객들을 감동시키며 기립박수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이러한 장면은 복면가왕이라는 프로그램이 단순히 승패나 경쟁을 넘어 아티스트가 자신의 재능과 마음을 담아 무언가를 선보일 수 있는 무대라는 점을 다시 한번 증명합니다. 박지현은 그 자리에서 팬들과 관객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한 것입니다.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직접 만든 곡으로 감사와 사랑을 전하며 이를 통해 모두가 따뜻한 연말 분위기를 공유할 수 있었습니다. 현재 박지현은 내년 초 발매를 목표로 첫 정규 앨범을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이는 그가 트로트 오디션 이후 스타덤에 오른 뒤 이제 본격적으로 자신의 음악 세계를 펼쳐나가겠다는 포부를 상징합니다. 정규 앨범은 신인 가수에게 큰 도전이자 성취의 순간입니다. 싱글이나 미니 앨범이 아니라 정규 앨범을 낸다는 것은 더 많은 곡과 다양한 장르, 그리고 한층 깊어진 음악적 아이덴티티를 대중에게 보여줄 수 있는 기회입니다. 박지현은 여기서 어떤 곡들을 수록하고 어떠한 음악적 실험을 시도할지 많은 팬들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복면가왕 마지막 회에서 벌어진 일은 한 해를 마무리하는 상징적인 장면으로 남을 것입니다. 수많은 가수들이 무대에 섰고 정체를 숨긴 채 노래하며 관객을 즐겁게 했던 한 해의 여정을 황금 가면상이라는 특별한 방식으로 결산하는 순간 박지현이 수상자로 호명되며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김구라의 극찬과 박지현의 눈물 어린 감동, 그리고 자작 크리스마스 송이라는 깜짝 선물은 예능 프로그램이 단순한 오락을 넘어 시청자와 출연자, 진행자와 패널이 감정을 공유하고 성장하는 무대임을 보여줍니다. 또한 이 장면 뒤에는 7년 동안 이어진 복면가왕의 역사와 전통이 있습니다. 복면가왕은 음색과 노래 실력만으로 가수를 판정하는 독특한 포맷으로 한국 예능의 패러다임을 바꾸었고 수많은 명장면과 스타를 배출했습니다. 박지현 같은 신세대 트로트 스타 역시 복면가왕을 통해 자신을 새롭게 조명할 기회를 얻었으며 시청자들은 익숙한 가수의 목소리를 낯선 가면 뒤에서 새롭게 인식하는 재미를 누릴 수 있었습니다. 이날 박지현이 보여준 무대 장악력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것 이상이었습니다. 그는 대중의 반응과 분위기를 읽으며 자신이 수상한 황금 가면상을 어떻게 의미 있게 활용할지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 결과 자작 크리스마스 송을 통해 한 해의 마지막을 따뜻하고 감동적으로 마무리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김구라가 내겐 박지현이 왕이라고 말한 것도 단순한 칭찬이 아니라 그 감정 흐름과 분위기 속에서 자연스럽게 나온 고백일 수 있습니다. 이는 스타와 패널 간의 관계, 아티스트와 관객 간의 유대를 상징하며 모두가 함께 만들어낸 한편의 생생한 드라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박지현의 정체를 아무도 짐작할 수 없었을 만큼 철저히 숨겼다는 점은 재미있는 대목입니다. 이미 알려진 스타일 텐데 어떻게 모두를 속였을까? 박지현이 평소와 전혀 다른 창법이나 장르, 혹은 목소리 톤, 발음 습관을 구사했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의도적으로 발성과 호흡 방법을 바꾸며 평소 노래 스타일과 다른 방향을 택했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철저한 변신은 그가 무대 위에서 연기를 하고 자신을 감추는 데에도 재능이 있음을 시사하며 미래의 뮤지컬이나 다른 형태의 무대 예술에도 도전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관객들이 기립박수를 치는 장면은 단순히 공연장에서 박수가 터져나오는 순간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기립박수는 관객들이 지금 본 무대가 단순한 자람을 넘어 마음에 깊은 울림을 준다는 신호입니다. 한국 대중음악 예능에서 관객들이 일제히 기립하는 것은 흔치 않은 일이며 특히 크리스마스 송 같은 계절감을 담은 곡에 모두가 화답하는 순간은 한 해를 마무리하는 특별한 의식을 연상시킵니다. 이는 박지현의 음악적 성취에 대한 예찬이자 그가 전달한 진심에 대한 응답입니다. 현재 박지현은 내년 초 발매를 목표로 한 첫 정규 앨범을 준비 중입니다. 이 앨범이 어떤 컨셉과 장르를 담고 있을지, 그가 오디션 프로그램 우승자나 트로트 신성으로서의 이미지를 넘어 한 명의 독립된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는 데 어떤 역할을 할지 주목됩니다. 대중은 단순히 유명한 가수의 앨범이 아니라 박지현의 성장 서사와 음악적 비전을 확인하고 싶어 합니다. 그의 자작곡이 이번 크리스마스 송 하나에 그치지 않고 정규 앨범에도 반영된다면 팬들은 그를 단지 노래 잘하는 스타가 아니라 음악적 주체성을 갖춘 싱어송라이터로 인정하게 될 것입니다. 기존 트로트 신예 스타들 중에서 자작곡을 선보이는 박지현의 행보는 장르의 확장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트로트 팬덤은 전통적 음악 문법에 익숙하지만 젊은 세대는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환영합니다. 박지현이 크리스마스 송을 자작했다는 것은 전통과 현대성을 조화시키며 계절에 걸맞은 감성과 멜로디를 통해 새로운 팬층을 끌어들일 수 있다는 점에서 전략적인 의미를 갖습니다.
크리스마스라는 글로벌한 축제를 배경으로 박지현의 음악은 해외 팬들에게도 어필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국제적으로도 주목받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방송 7년 동안 다채로운 무대를 선보인 복면가왕은 올해 마지막 회를 통해 하나의 축제이자 결산의 장을 마련했고, 여기서 박지현이 황금 가면상을 받는 장면은 그 어느 때보다 극적인 클라이맥스를 형성했습니다. 김구라의 반응, 관객들의 기립박수, MC 김성주도 속았을 정도의 철저한 변신, 그리고 박지현의 자작곡 선보임 All of These 모두가 하나로 어우러져 2024년의 대미를 장식했습니다. 이러한 감동과 흥분의 열기가 식기도 전에 프로그램이 끝난 후 시청자들은 SNS와 커뮤니티를 통해 박지현의 무대에 대한 찬사를 쏟아낼 것이며 언론도 그의 수상 소식과 자작곡에 대한 후속 보도를 내놓을 것입니다. 더불어 내년 초 발매될 그의 첫 정규 앨범에 대한 기대감도 커지고 있어 박지현이 어떤 음악적 색깔을 보여줄지, 그의 커리어가 어디까지 뻗어나갈지 모두 관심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최신 소식이 있으면 업데이트 드리겠습니다.